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차량은 제네시스BH 모델이고요. 네, 화면이 난리가 났어요. 아주. 네. 이렇게 막 깜빡깜빡 거리면서 제대로 나오질 않고 있어요. 어, 소리는 이렇게 나오거든요. 지금은 일단 볼륨 조절도 되는 상태긴 한데요. 네, 화면이 막 난리가 나 있습니다. 정상적으로 작동이 될 때는 어, 백화 현상은 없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전원 보드 쪽에서 이제 문제가 생겨서 이 증상이 나옵니다. 아, 이 내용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뭐 전원 보드가 문제인데 왜 화면이 켜지냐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들 하시는데, 전원 보드가 이상이 있다는 거지 전원 보드가 완전히 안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이 백라이트라 그러죠. 뒤쪽에 좀 저렇게 허옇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 약간 회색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 증상들은 다양하거든요. 얼마 전에 네, 저희한테 <laughs> 진짜 이상한 손님이 한번 오셔가지고 한번 저희랑 좀 트러블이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, 네, 그러니까 혼자서 이게 내용을 막 생각하시고 이제 그런 걸 본인 지식으로만 얘기를 하시는데요. 그러면 안 되고, 네, 저희가 제일 많이 하는 곳이니까 전화 이제 증상들 확인하면서 제일 수리해야 되는 부분들을 확인해드리고 있는 거예요. 네. 일단 전원보드 쪽 그 부품 교체해서 수리는 진행할 거고요. 수리 시간은 한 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. 어, 탈거해서 수리 시작해 볼게요. 자, 제네시스 전원보드 수리가 다 끝났습니다. 이제 화면 잘 나오고 있고, 뭐 백화 현상은 네, 전혀 없어요. 백화 현상 없고, 내비도 현위치 잘 잡고 있고요. 뭐 후방 카메라까지 네, 이렇게 정상적으로 작동되고, 지금 화면상에서 아까처럼 깨지는 증상이나 네, 이상하게 나오는 현상도 없습니다. 어, 백화 현상이랑 전원 보드 쪽의 고장은 조금 구분을 해주셔야 되고요. 수리 시간은 백화가 좀 더 오래 걸리기는 해요. 가격은 동일한데, 네, 이렇게 수리할 수 있고, 오시면은 저희가 정확하게 진단해서 이제 어느 부품에서 문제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영등포 솔라룩스에서 제네시스BH 모델의 내비게이션, 네, 모니터 수리 모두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